І саме сьогодні, двадцятого квітня, пілотам винищувачів птахів Мадяра вдалося уразити на висоті чотири кілометри екзотичного літака. Саме сьогодні, двадцятого квітня, пілотам винищувачів птахів Мадяра вдалося уразити на висоті чотири кілометри екзотичного літака.
이천 달러 약 이백팔십오만 원짜리 우크라이나 에프피브이 무인드론이 칠백만 달러 약 백억 원에 달하는 러시아의 포르포스트-R 드론을 공격했습니다. 마댜르의 새들로 잘 알려진 우크라이나 제사백십사 무인기 타격체계연대의 지휘관 로버트 브로우디는 지난 이십일 텔레그램의 예하부대인 토포타 대대의 요격 드론 한 기가 러시아군의 포르포스트 드론을 공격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에는 표적이 된 드론의 뒤쪽으로 무언가 접근하다 타격에 성공했는지 화면이 끊기는 전형적인 에프피브이 드론의 공격 특징을 보여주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Уразити на висоті чотири кілометри екзотичного літака. Форпост, мазафакера, дванадцять з половиною годин двадцятого квітня пілотам винищувачів птахів Мадяра вдалося уразити на висоті чотири кілометри екзотичного літака.
이에 브로우디는 예하부대 지휘관이 직접 이 요격 드론을 조종했으며 작전은 약 사천 미터 상공에서 이뤄졌다고 밝히면서 적 드론이 추락한 것을 레이더로 추적했으나 위치가 러시아 영토라서 드론 잔해를 찾지 못한 것을 아쉬워하기도 했습니다.
Форпост, мазафакера, ударно-розвідувальний борт носить ракету.
날개폭이 십 점 오 미터인 이 포르포스트 드론은 미국의 중고도 정찰 공격용 드론 엠큐 원 프레데터와 유사한 임무를 수행하도록 재설계됐으며 최대 이륙 중량은 오백 킬로그램, 최대 비행시간은 약 열여덟 시간, 최대 비행 고도는 약 육천 미터입니다. 프로펠러 구동 방식으로 보통 시속 백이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속도로 순항 비행하며 최대 속도는 시속 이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특히 케이에이비 이십이라는 레이저 유도 폭탄 두 발을 탑재해 자체 공격 능력도 갖췄으며 이 폭탄은 한 발당 약 이십 킬로그램 무게로 전차 등 장갑 차량과 벙커 같은 군사적 목표물의 정밀 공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전날 부활절 휴전을 선언했는데도 최소 한 발의 유도 폭탄을 장착한 포르포스트 드론으로 작전에 나섰다가 우크라이나 드론에 요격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І саме сьогодні, двадцятого квітня, пілотам винищувачів птахів Мадяра вдалося уразити на висоті чотири кілометри екзотичного літака.